안녕하십니까? 성경 속 깊은 이야기들을 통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을 비추어 보는 시간입니다. 잠시 시간을 내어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시는 모든 분들께 하나님의 평안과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저희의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작은 울림을 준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더 많은 이들에게 이 은혜를 나누는 일에 동참해 주십시오. 그 손길 위에 축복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떠나볼 여정은 구약성경 사무엘하 9장 다윗 왕의 이야기 속 한 페이지입니다. 기나긴 도망자 생활과 수많은 전쟁 끝에 다윗은 마침내 이스라엘의 왕좌에 굳건히 섰습니다. 모든 정적이 사라지고 나라는 안정을 찾았으며 그의 권위는 하늘을 찌를 듯했습니다. 화려한 왕궁, 그를 둘러싼 수많은 신하와 군사들, 모든 것이 그의 손안에 있었습니다. 이제 그는 과거의 원수들을 돌아보며 복수를 해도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는 절대적인 힘을 가졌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을 이룬 그 순간 다윗의 마음속에는 복수가 아닌 다른 생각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바로 오래전 목숨처럼 아꼈던 친구 요나단과 맺었던 굳은 언약이었습니다. 어느 날 다윗은 신하들을 불러 모아 묻습니다. 사울의 집에 아직도 살아남은 사람이 있느냐? 내가 요나단을 생각해서 그 사람에게 은총을 베풀고 싶다. 이 질문은 당시의 시대상을 생각하면 매우 파격적인 것이었습니다. 새로운 왕조가 들어서면 이전 왕조의 후손들을 모두 제거하여 후환을 없애는 것이 일반적인 관례였습니다. 살아남은 왕족은 언제든 반역의 불씨가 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숙청의 칼이 아닌 은혜의 손길을 내밀고자 했습니다. 그의 마음은 세상의 권력 논리가 아닌 친구와의 약속과 하나님을 향한 신실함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때 사울 왕의 옛 종이었던 시바라는 사람이 왕 앞에 나아와 대답합니다. 요나단의 아들이 하나 살아있긴 합니다만 그는 두 발을 저는 장애를 가지고 있습니다. 왕이 다시 묻습니다. 그가 어디에 있느냐? 시바가 대답합니다. 그는 로드발이라는 곳 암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 있습니다. 그 이름은 므비보셋. 사울 왕의 손자이자 왕자 요나단의 외아들. 그는 본래 이 나라의 왕위를 이어받을 수도 있었던 가장 고귀한 혈통을 지닌 인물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그는 로드발이라는 낯선 이름의 땅에 숨어 살고 있었습니다. 로드발.
히브리어로 이 지명은 풀밭이 없는 곳, 말씀이 없는 곳, 혹은 소통이 단절된 곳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 이름만으로도 우리는 그곳이 얼마나 척박하고 절망적인 장소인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푸른 초장도 희망의 속삭임도 없는 땅, 잊혀진 자들이 모여 사는 침묵의 도시. 어쩌면 우리 역사 속에서 가장 힘들었던 시절, 보릿고개를 넘으며 하루하루를 버텨내야 했던 우리 부모님, 조부모님 세대의 팍팍한 삶을 떠올리게 하는 그런 곳일지도 모릅니다. 왕의 손자가 왜 그런 절망의 땅에 살게 되었을까요? 성경은 그 이유를 아주 짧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므비보셋이 5살 되던 해 그의 할아버지 사울과 아버지 요나단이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전사했다는 비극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왕궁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고 므비보셋을 돌보던 유모는 어린 왕손을 살리기 위해 그를 안고 황급히 도망쳤습니다. 하지만 너무나 다급했던 나머지 그만 아이를 떨어뜨리고 말았습니다. 이 사고로 므비보셋은 두 발을 평생 쓰지 못하는 장애를 갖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 지점입니다. 누군가 그를 떨어뜨렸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한 아이의 불행한 사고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오늘을 살아가는 바로 우리 모두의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우리 중 누구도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깊은 상처를 입었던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어린 시절 부모님에게서 무심코 들었던 비난의 말 한마디가 평생의 상처로 남아 나의 발목을 잡고 있지는 않습니까? 믿었던 친구나 사랑하는 사람의 배신이 내 마음을 산산조각 내고 다시는 누구도 믿지 못하게 만들지는 않았습니까? 예기치 못한 실패와 좌절이 나의 모든 꿈과 자신감을 앗아가 버리지는 않았습니까? 므비보셋에 부서진 두 발은 바로 그 떨어뜨려진 순간의 증거입니다. 그것은 그의 잘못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그저 자신을 돌봐줄 것이라 믿었던 사람의 팔에 안겨 있었을 뿐입니다. 그러나 그 신뢰가 무너지는 순간 그의 삶 전체가 함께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렇게 그는 로드발, 절망의 땅으로 숨어들었습니다. 왕의 혈통이라는 사실은 오히려 죽음을 부르는 족쇄였을 것입니다. 그는 자신의 신분을 숨기고 부서진 다리를 감추고 세상과의 모든 소통을 끊은 채 그저 하루하루를 연명했을 것입니다.
나는 원래 왕궁에서 살았어야 할 사람인데 하는 희미한 기억과 나는 이제 아무것도 아닌 죽은 개와 같은 존재일 뿐이야 라는 깊은 절망감 사이에서 고통받으며 말입니다. 그의 삶은 침묵 그 자체였습니다. 누구에게도 자신의 아픔을 말할 수 없고 누구에게도 자신의 진짜 정체를 밝힐 수 없는 곳. 그곳이 바로 로드발이었습니다. 바로 그때 다윗 왕의 명령이 떨어집니다. 가서 그를 데려오너라. 여기서 데려오너라는 말은 아주 특별한 의미를 가집니다. 이것은 스스로 걸을 수 없는 사람을 옮겨온다, 들어서 데려온다는 뜻입니다. 절망의 구렁텅이에 빠져 스스로 나올 힘조차 없는 그를 왕이 보낸 사람들이 직접 가서 들어 올려 데리고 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바로 이와 같습니다. 우리가 스스로의 힘으로 구원받을 수 있다고 착각할 때가 많지만 진정한 은혜는 우리가 가장 무력하고 비참한 순간 로드발의 한가운데 주저앉아 있을 때 찾아옵니다. 우리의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우리를 직접 들어 올려 안전한 곳으로 옮기시는 하나님의 강력한 손길, 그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갑자기 낯선 사람들이 찾아와 자신을 왕궁으로 데려간다고 했을 때 므비보셋의 마음이 어떠했을까요? 이제 나도 죽었구나. 결국 발각되었구나. 그는 죽음의 공포에 떨며 다윗 왕 앞에 엎드렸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자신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왕이시여, 이 죽은 개 같은 종이 무엇이기에 저를 돌아보시나이까? 이것이 바로 로드발의 정신입니다. 오랜 절망과 상처는 그의 내면 깊숙이 자리 잡아 스스로를 가치 없고 비참한 존재로 여기게 만든 것입니다. 그는 왕의 손자라는 자신의 진짜 정체성을 완전히 잊어버렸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의 고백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다윗은 그의 부서진 다리나 그의 비참한 자기 인식을 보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직 친구 요나단과의 약속, 그리고 그 약속을 통해 베풀고자 하는 하나님의 자비를 보았습니다. 다윗이 선포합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나는 네 아버지 요나단을 생각해서 너에게 은총을 베풀 것이다. 네 할아버지 사울의 모든 밭을 너에게 돌려주겠다. 그리고 너는 항상 내 식탁에서 나와 함께 먹게 될 것이다.
이것은 단순한 회복이 아닙니다. 이것은 완전한 역전입니다. 첫째, 그는 모든 재산을 되찾았습니다. 그가 잃어버렸던 모든 것, 당연히 누렸어야 했던 모든 권리가 회복되었습니다. 둘째, 그는 왕의 식탁에 앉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식사 초대가 아닙니다. 왕의 식탁에 함께 앉는다는 것은 왕의 가족으로 가장 가까운 사람으로 인정받는다는 의미입니다. 로드발에 숨어 살던 죄인이 왕의 아들과 같은 지위를 얻게 된 것입니다. 여기에 가장 놀라운 은혜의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다윗은 므비보셋에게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었지만 그의 부서진 다리를 고쳐주지는 않았습니다. 그는 여전히 두 발을 저는 장애를 가진 채 왕의 식탁에 앉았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왕의 식탁에 놓인 길고 화려한 식탁보가 그의 부서진 두 발을 가려주었을 것입니다. 식탁 위에서는 그는 다른 왕자들과 전혀 다를 바 없어 보였습니다. 그의 상처와 아픔, 그의 불완전함은 왕의 은혜라는 식탁보 아래 완전히 가려졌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있는 모습 그대로 부르십니다. 우리의 상처, 우리의 약점, 우리의 실패를 모두 아시면서도 우리를 당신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당신의 식탁으로 초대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라는 거룩한 식탁보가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덮어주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완벽해서 사랑받는 것이 아니라 불완전함에도 불구하고 사랑받는 존재입니다. 식탁 아래에는 여전히 부서진 다리가 있을지 모릅니다. 때로는 과거의 상처가 우리를 아프게 하고 여전히 우리는 넘어지고 실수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디에 앉아 있느냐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절망의 땅, 로드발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은혜의 왕, 하나님의 식탁에 앉아 있습니다. 혹시 지금 당신의 삶이 로드발과 같다고 느끼십니까? 아무런 희망도 없고 누구와의 소통도 단절된 채 깊은 외로움과 절망 속에 갇혀 있다고 느끼십니까? 과거에 떨어뜨려진 상처가 여전히 당신의 발목을 잡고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막고 있습니까? 기억하십시오. 왕이신 하나님께서 당신을 찾고 계십니다. 당신이 누구인지, 어디에 숨어 있는지 모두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당신을 향해 명령하고 계십니다.
가서 그를 데려오너라. 하나님은 당신을 절망의 자리에서 들어올려 은혜의 식탁으로 옮기시길 원하십니다. 당신의 상처를 꾸짖는 대신 그 상처마저도 은혜로 덮어주시길 원하십니다. 당신이 죽은 개가 아니라 존귀한 왕의 자녀임을 선포해 주길 원하십니다. 이제 당신의 선택만이 남았습니다. 로드발의 침묵 속에 계속 머무르시겠습니까? 아니면 당신을 들어 올리시는 하나님의 손길에 당신의 삶을 맡기시겠습니까? 부서진 발로도 춤을 출 수 있습니다. 상처 입은 목소리로도 찬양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가치는 우리의 능력이나 완벽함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당신의 식탁에 앉히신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과 은혜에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당신의 로드발에서 걸어 나오십시오. 아니, 기어 나오십시오. 당신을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십시오. 당신을 위한 자리가 왕의 식탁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곳에서 당신은 진정한 위로와 회복, 그리고 당신의 진짜 정체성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듣는 모든 영혼들 위해 로드발의 어둠을 걷어내고 당신의 식탁으로 초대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상처 입은 마음을 치유하시고 절망 속에 있는 자에게 새로운 희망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